누구나 반드시, 누구나 반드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고 했었죠. 자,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다른 나라로 보낼 테니 너는 그곳에서 살도록 하거라. 내가 약속한 땅을 너에게 전부 다 줄 거야. 그리고 너는 많은 자손들을 얻게 될 거야. 자, 아브라함은요, 하나님 말씀에요, 떠남을 통해서 순종했다고 했었어요. 자, 그런데 그 떠나는 것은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했었어요. 내가 평생 살던 집, 내 평생의 고향, 내 친한 친구들, 친척들까지도요, 다 버려야 했기 때문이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살고 있는 곳을 떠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곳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었어요. 자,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곳은요, 바로 가나안 땅이었는데요. 가나안 땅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가나안 땅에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로 가득한 곳이었어요. 자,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이라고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로 가득한 곳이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요, 그런 가나안 땅에서조차 하나님을 열심히 예배했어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억하며 살았기 때문이었어요. 자, 하나님이 어떠한 약속을 해주셨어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고, 약속한 모든 땅을 너에게 주고 많은 자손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죠. 그런데요, 하루하루 1년, 2년이 지났지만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여전히 아브라함에게는 아들도 없었고요. 약속해 주신 땅을 전부 주신 것 같지도 전부 받지도 않은 거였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한 번 나타나셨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거라. 내가 너에게 큰 방패가 되어줄게. 너에게 큰 상을 내려줄 거야. 그런데요, 이번에는 아브라함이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요, 약속이 모두 이루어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내 속에 감춰두고 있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다 말하기 시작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도대체 저한테 무엇을 해주시려고 하시는 거죠? 아시다시피요, 저에겐 아직 아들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아직 저에게 아들을 주지 않으셔서요, 저의 재산을 저희 집 종이 다 물려받아야 될 그런 상황이라고요.
자, 아빠가 죽으면요, 아빠의 재산은 아들에게, 자식에게 물려줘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자녀가 없다 보니까 내가 부리고 있던 종에게 이 재산을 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던 것이었어요. 분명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많은 땅과 약속한 땅과 많은 자손들이었죠. 그런데 약속한 땅도 약속한 자손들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그 약속들이요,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종, 그 아이는 너의 재산을 물려받을 아이가 아니야. 너의 재산을 물려받을 아이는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될 거야. 자, 계산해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의 나이가 적어도 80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께서요, 지금 80살 할아버지한테 너 아들 낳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시 한번 약속을 확신시켜 주시고 난 이후에요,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셨어요. 그리고는 하늘을 보여주셨어요. 저 하늘의 별들 보이지? 너 한번 저 별들이 몇 개나 있나 세어볼래? 그리고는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자손이 저 수많은 별들처럼 가득하게 될 거야. 나중에 함께 살펴보겠지만요, 아브라함은 무려 100살이 돼서야 아들을 낳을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아브라함은 열심히 그 약속 믿으면서 살아갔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아직 아무런 땅도 또는 자식도 태어나지 않은 상황이었죠. 그래서요, 아브라함은 너무너무 실망했어요. 믿음으로 떠났던 아브라함조차요, 이 변하지 않는 이 상황 때문에 실망하고 있었던 것이었어요. 맞아요. 아브라함도 실망했는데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도요, 우리 모두 다 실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반드시 이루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포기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아브라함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요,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누구나, 두 번째는 반드시예요. 누구나 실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 아브라함조차 실망했어요.
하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들을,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누구나와 반드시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서요, 믿음으로 반드시 약속을 이루어 주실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퀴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해 주셨던 땅은, 인도해 주신 땅은 어디인가요? 자, 우상들로 가득한 곳이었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도해 주신 땅은 어디였나요? 두 번째, 아브라함이 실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브라함이 무엇 때문에 실망했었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들을 기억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셔서 무엇을 보여주셨나요? 아브라함, 너의 자손이 이것들처럼 수많아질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었죠. 우리 친구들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퀴즈를 통해 말씀을 잘 기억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 누구나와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